정확히 여기 보시죠. 유월 이십칠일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이 떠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저도 매수를 진행했고요. 그리고 보시게 되면 팔월 일일날 사십구 점 사 원에서 이게 어디냐 보시게 되면 팔월 일일날 보시죠. 그리고 보시면 여기 사십구 원에서 매도 타점이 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탈출 신호를 좀 보내드리면서 저도 함께 매도를 진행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제가 한 번 더 일월 이일날 십사 점 이 원에서 팔백구십만 원 매수를 진행을 했죠. 제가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매매를 좀 진행하냐면요, 여러분들 바로 이 지표 덕분입니다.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이기도 하고요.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는 그러한 지표인데, 첫 번째 조건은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어야 되고요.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준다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. 두 번째 조건은 모든 선과 점이 보시는 것처럼 빨간색이어야 되고, 그리고 데드 크로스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거든요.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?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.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타점이 뜰 때마다 우리 가족방에다가 공유를 좀 시켜드리면서 이날 삼십사 일 동안 이백칠십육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 가족방에 좀 들어오신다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, 지금 현재 우리 뻣지펭귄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때요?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죠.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줬습니다. 자, 이러한 자리를 어떤 자리라 말씀드렸죠? 맞습니다. 매수 타점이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. 저도 여러분들께 이렇게 매수 타점을 좀 추천드리면서 같이 매수를 좀 진행을 했고요. 매도 역시 여러분들과 같이 진행할 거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계속해서 차트를 한번 보시면 지표 어때요? 한 줄 빼고 모두 다 녹색이죠. 이 말은 즉슨 매도 압력보다 매수 압력이 좀 더 강하다라는 거고, 그리고 차트도 아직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이 상승의 여력이 좀 남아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와 같이 저점에서 매수를 진행하신 분들은 이제 매도 타점이 정말로 궁금해하실 거 아니에요. 제가 이 매도나 매수 타점이 뜰 때마다 실시간적으로 우리 가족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이 타점들을 좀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 뻣지펭귄 매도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우리 가족방 안에는 들어오셔야겠죠. 자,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를 잘한다 한들 이 매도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절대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저와 함께 매매를 같이 진행하고 싶으신 분들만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펭귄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 답장으로 가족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. 제가 지금은 채널을 좀 키우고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 선착순으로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. 한시라도 빨리 우리 가족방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 뻣지펭귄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 가족방 안에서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을 추천드리고 있고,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히든코인 한 가지를 좀 준비를 했거든요.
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제 남들보다 한 발 앞에 와 계신 겁니다. 지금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어떤 코인이 오르냐가 아니라 어떤 흐름이 이제 시작이 되느냐입니다. 지금 그 흐름의 중심에 있는 게 바로 여러분들 스테이블 코인이죠. 시가총액은 이미 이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섰고 지금은 글로벌 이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. 최근 트럼프 진영에서 발행한 이 유에스디, 이 유에스디 원 코인이 이 업비트와 이, 이 빗썸에 동시에 상장이 되면서 국내 자금도 빠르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, 이 조만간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공식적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. 여러분들, 이건 단순한 코인 규제가 아니라 한국 금융 시스템 자체의 방향 전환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카카오페이, 네이버, 삼성 같은 이런 대기업까지 이 시장에 들어오고 있는 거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건 테마가 아니라 여러분들 구조적인 변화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한 가지 더 하겠습니다. 이 흐름 속에서 제가 따로 확인한 특정 종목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빗썸에는 상장을 했지만 업비트에는 아직 미상장. 이게 보시면 시즌 원 페페코인인데요. 자세하게 보시면 지금 이때까지 거래량이 얼마 없죠. 이 모든 선들을 넘어가고 있지 않다라는 건 돈이 들어오고 있지 않다라는 뜻인데요. 자, 그리고 차트는 조용한 횡보 구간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이런 자리 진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아실 건데요. 조용할 때가 끝나기 직전이라는 걸요. 자, 그래서 이 업비트에 상장하자마자 여러분들 무려 한 달 만에 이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죠. 자, 그래서 제가 이 준비한 이 코인은 이미 차트상으로는 세력이 물량을 다 모아둔 구간으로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인은 지금 영상에서는 이름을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여기서 공개되는 순간 바로 시세부터 흔들릴 수 있는 민감한 코인이기 때문인데요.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정책, 기관, 자금의 흐름이 맞물린 시나리오입니다. 자, 그래서 정말 제가 관심 있는 분들만 받겠습니다. 제가 직접 정리한 이 코인명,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스테이블 코인 수혜인지, 또 앞으로 나올 정책 시나리오까지 이 자료를 선착순 백 분에게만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히든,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 후에 보내드릴 거고요. 여러분들 이건 아무나 받는 정보가 아닙니다. 이 영상은 오래 공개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타이밍을 놓치면 같은 가격, 같은 구간은 다시 오진 않습니다. 기회는 항상 시끄럽게 오지 않습니다. 여러분들 조용할 때 바로 준비된 사람들에게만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. 지금이야말로 바로 여러분들 그 순간입니다.